여름씨, 여름씨 장점이 뭐 같아? 자기가 솔직히 김대리처럼 여우과는 아니잖아. 자기는 말이야, 뭐랄까, 소처럼 묵묵히 시키는 일 잘하는 거? 그게 자기 장점이라고. 우리처럼 이 작은 회사들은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결국 맨파워거든. 여기선 각자 자기가 잘하는 걸 해야 돼. 그러니까 여름씨는 소처럼 묵묵히 시키는 대로 하라고. 왜? 어제 대표가 기획안 잘 봤다니까 <laughs> 막 간이 막 배 밖으로 나와? 어?
죄송합니다.
우리 제발 좀, 응? 머리 쓰지 말라고.